하고 여기부터 다시 찍고 얘를 올려. 이렇게 하면?
와! 완벽해! 야, 우리 꽤 한다?
내가 시간 맞죠?
우리 좀 한다?
그러면 이거 찍다가 끝나서
그리고 이제 우리가 가져와야 해.
이거를 찍는다.
나 그럴 바에.
자, 네가 어디까지 얘기를 해?
여기 이 두 개 있는 게, 어?
이건 누구 거야?
뭐? 하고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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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써도 돼?
와 하고 여기 잘라.
빨리 아,
여기 이런 거야?
응. 같이 잘릴걸? 상관없어?
일단 이건 다 같이 나와야 돼.
같이 잘려도 위에 건 안 없으면 되는 거 아니야?
다 같이.
<laughs> 연결해제 안 했다.
<laughs> 아니, 그렇지.
연결해제.
야.
다시 들어봐요.
아, 네. 혼자 들어보세요.
하고,
야, 오지?
어?
우리 방금 찍은 거 있잖아.
이거 전화할 때 한 명만 넣어도 되겠다.
그거를 맨 앞에 넣고
야, 너무 조용한데?
우리 뭐 안 넣을 거가? 여기 뭐 효과음 없나?
얘도 한 명 줄여서 찍.
뭐? 하고 뚜루릉 막 이런 거 <laughs> 넣어야 되는 거야?
그러지 않을까?
그렇다. 그럼
할 수 있어.
아, 인트로 갈까?
할 수 있어, 여러분.
하고 야, 근데 우리 인트로를 찍어야 된다.
일단 요 뒤로 갖고 와서. 인트로가 뭔데?
아, 만들자.
아, 그게 뭔데?
이거 말하고 말하고 말하고. 얘는
<laughs> 인트로 그 제일 처음 시작할 때 우리 그 찍은 영상 있잖아.
야, 그린데 왜 그런 건가?
저거에 맞게
야, 신전을 먹는 게 아니라 신 2에서 신 2가 뭐였지?
신전 주문하고. 신3이
그
신2에?
소리.
신2에 하나도
여기 소리 없어야 돼.
응.
신3에 나랑 네?
나경아, 그거 좀 보내줘.
잘라 그냥 소리. 어차피 노래 나올 거니까.
시나리오.
야,
연결해줘 해줘.
성주니 지금 USB 못 빼지?
네?
내 거 줄게.
시나리오 저희한테 없어요.
이거? 이거 있나 시나리오?
어어.
오케이. 시나리오 좀 보내줘. 아, 금방 나긴.
있을걸 아마도.
유진아, 유진아, 니 이거 있잖아.
그럼 내가.
그만두요.
이해했나? 뭔 소린지?
안 오면 어쩌겠는데, 그거.
다음 주부터 나온대, 말 학교 뛰면.
뭔 소린데?
그러니까 효정이가 그 면접을 오늘 합격하면요, 다음 주부터 일을 나간대요.
일을 나간다고?
그래서 학교를 아예 못 와요.
네, 그래서
그러면 혼자 너거는 효정이만 기다리고 있다. 너거는 어째 되는 거고?
그럼 다시.
다시 짜야 된대요.
맞아요. 다시 짜고 있어요.
이렇게 다시 큐!
이때 다 나오고 이때 신2에
아니, 얘가 앞으로 가야 되는데.
옮길 수 있어.
하은이 없어요. 하은이가 하고.
자, 같은 거래요?
하나는 배경, 하나 글자.
이거는 내가 하나 할게. 아니, 내가 누가 한 거 알아. 신 1은 없잖아. 신 1은 누구 한 명 없으니까.
규진아, 다 했나?
좋습니다.
자, 처음부터 자,
규진아, 그거 소리
다에 하은이가 또
해볼게요.
응?
어. 하은이 있어.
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너무 긴가?
하은이 있어.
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여기 대사인
내 신전
가만히 있어.
삼초양, 석초양, 양석추!
양상추!
이 먹기 전까지.
좋다, 좋다.
먹기 전까지.
나 이렇게 들을게, 그냥.
채무자겠네.
니 시끄러워?
나 너무 시끄러운데?
난 괜찮은데? 아, <laughs> 이해했어요.
<laughs> 이게 안 들리, 왜 안 들리지, 여기?
아, 이해했어, 이해했어.
제대로 안 꼽아서 그런가? 아니, 크게 해서 이걸로 들어.
아닌데?
아니면 그래.
어, 맞다.
예, 영상을 만들 때는 크게 만들어 놔놓고 플레이할 때 볼륨 조절하게 해놔야 돼.
나는 네가 뭔 줄 알았다. 네네네. 소리를 100으로 해봐.
100이야. 아, 이 소리?
아니야. 아니, 아까 70이었잖아.
옷은 어디가
이걸 키우면 너무 크지 않을까?
아니야, 우리 할 수 있어.
아니 내가 할게.
연결 해제해서 영상 없애.
자르고.
제 아니, 이거를 이렇게 하면 돼.
봐봐, 우리 너무 작게 했어.
어떻게 하냐면 얘를 이렇게 맞춰.
어떻게 해요? 도와주세요. 그럼 어떻게 돼?
얘가 좀 빨라질 거야. 이렇게 해서
우리가 저번 주부터 했어?
아, 보자.
이 정도면 별로 티 안 날걸? 됐다, 됐다.
이거 하고 그것도 가져와야 돼, 우리.
이거 이상해.
뭐?
그 노래.
뭔 노래?
박자.
뭔 박자?
뭐 하나 더 있잖아.
아, 그거는 아, 적당하다.
네, 앞에 오면 이거를 주면 되잖아. 이거를 그냥 아예 없애고 다시 이거를?
이거
소리.
뭐가 나오는데?
여기서 끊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우리 한번 해보자 이제.
지금.
편집을 해봅시다, 여러분.
응, 해라.
근데 저.